저희가 요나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요나가 뭐 고래 뱃속에 있다느니 아니면 뭐 어떤 뭐 특정한 이름을 대면서 특정한 뭐 고기 뱃속에 있었다느니 얘기를 하는데, 성경에는 뭐 특정하게 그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단지 큰 물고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생각하기에 고래가 아니었겠나라고 생각을 해서 보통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는 이제 고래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느 날 명령을 내리셨어요. 어느 날 명령을 내리셨는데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땅에 이렇게 있으면 우측으로 내륙으로 중동 쪽으로, 중동 그 내륙으로 더 쭉 가다 보면 이제 이란, 이라크 지역이 있거든요. 그 지역이 이제 니느웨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로 하여금 이스라엘 땅에서 오른쪽으로 동쪽으로 니느웨 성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요나가 어디로 도망갔죠? 다시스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갔습니다. 다시스는 이스라엘에 이렇게 있으면 왼쪽 서쪽이 지중해 바다잖아요. 서쪽에서 지중해 바다에서 배를 타고 쭉 가면 유럽이 나오는데 다시스는 이제 거의 유럽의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스페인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동쪽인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치다가 배를 타고 서쪽의 끝으로 이제 도망을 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다가 하나님께 된통 이제 혼나게 되죠. 배를 타고 도망가다가 그곳에서 풍랑을 만나게 되고 그곳에서 제비를 뽑아서 결국은 요나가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배에서 이제 자의적으로 나를 바다에 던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요나는 선원들에 의해서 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3일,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되었다라고 오늘 1장 17절에 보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밤낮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는 가운데 지금 요나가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을 치다가 배에서 폭풍을 만나서 바닷물에 빠져서 그것도 큰 물고기 뱃속에서 낮인지 밤인지 구별이 되지 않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지금 3일 동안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 요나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요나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물고기 뱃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나는 지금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세 가지를 드리고 있는 내용이 오늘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세 가지 드리면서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세 가지를 드렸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의 말씀을 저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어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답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요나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갇혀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세 가지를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기도가 2절에 나오고 있어요. 2절에 보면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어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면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무슨 내용으로 기도를 하고 있냐면 내가 비록 큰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갇혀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요나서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요나가 고난을 당해 물고기 뱃속에 빠져 있을 때 요나는 하나님께 첫 번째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내 현실은 물고기 뱃속에 있지만 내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갇혀 있지만 그래도 내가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비록 내 환경은, 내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이 상황 속에서, 이 고난 속에서, 이 어려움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혹여라도 요나와 같은 그런 앞이 보이지 않고 정말 깜깜한 그런 상황 속에 어려운 고난 속에 있다 하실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 울부짖으면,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답해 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먼저 믿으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한 두 번째 내용이 뭐냐면요, 6절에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6절에 보면요, 두 번째로 뭐라고 감사를 드리냐면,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갇혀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물고기 뱃속에 갇혀 있지만 그래도 내가 살 수 있도록 내 생명을 이 물고기 구덩이에서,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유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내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빠져 있지만 그러나 지금 내가 숨 쉴 수 있고 내가 살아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바다에 빠져서 물에 빠져 죽지 않고 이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와서 그래도 내가 숨 쉴 수 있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이 생명을 나에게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자리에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상황은 다 틀리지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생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를 했는데요. 어떤 감사를 했냐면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세 번째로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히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내가 비록 물고기 뱃속에 있지만 그러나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 소화작용을 통해서 우리가 숨 쉬지 못할 수도 있고, 물고기 뱃속에서 우리가 물고기 밥으로 해서 소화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이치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큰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를 죽지 않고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셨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셨잖아요. 이 모든 과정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죽을 것 같은 환경이, 죽을 것 같은 시간이 지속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요새 어떻게 지내? 라고 물으면 우리가 어떻게 보통 얘기하죠? 내가 죽을 지경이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지경이라고 하는 말이 내가 죽을 상황이야, 내가 죽을 형편이야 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우리는 입속으로 무수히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요즘 어때? 사업이 안 돼 죽을 지경이야. 돈벌이가 안 돼서 죽을 지경이야. 몸이 아파서 죽을 지경이야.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죽을 지경인 상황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분명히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입술로는 수없이 내가 죽을 지경이야, 내가 죽을 형편이야 라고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요나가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이죠. 좋은 환경 속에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편안한 환경 속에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바다에 빠졌는데 큰 물고기가 와서 요나를 삼켜버렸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소화가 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숨 쉴 수 있었고 그대로 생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도망치다가 이렇게 고난과 시련을 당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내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닷물에 빠지지 않고 죽지 않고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을 생각할 때 분명히 우리의 구원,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더니 결국 하나님께서 요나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결국 요나가 하나님께 세 가지로 감사하는 내용을 들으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요나가 분명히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다시 물고기 뱃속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일들까지도 분명히 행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물고기 뱃속에 갇혔다가 3일 만에 요나를 다시 땅으로 나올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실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가지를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을 통해서 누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끌고 가실 때 때로는 고난과 시련과 연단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평안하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고통과 아무런 고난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인생의 고달픈 일들을 당할 때마다 누군가를 위로할 때 그런 말로 위로하죠. 내 팔자가 그러려니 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 팔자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시련을 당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워나가시기 위해서 때로는 평안함도 주시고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과 굴곡의 인생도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인생을 되돌아보면 결코 늘 한결같이 평안하고 평탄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인생을 사신 분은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 거의 인생 속에서 힘들기도 하고 평안하기도 하고 또 고난과 시련을 당했을지라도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감사를 누리면서 감사를 행하면서 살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대부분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가실 때 결코 평탄하고 좋은 길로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그렇게 이끌어 가셨잖아요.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고통을 다 받으시고 사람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시고 그 다음에 죽으시고 부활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셨잖아요. 하나님, 이 잔이, 이 십자가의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기도했잖아요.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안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결국은 고난과 고통의 십자가의 길로 예수님을 이끌어 가심으로 비록 우리가 볼 때는 고통과 고난의 길이었지만 결국 그 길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영생을 주시고 구원을 선물해 주셨잖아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고난의 시간 속에 고달픈 시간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 인생과 우리 영혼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 과정임을 기억하고 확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요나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요나서 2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요나를 육지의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나오게끔 하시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신을 구원해 주시고 바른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올바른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가끔씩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믿기 전에 절에 보통 오래 다니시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은 절에 많이 다니시죠. 그래서 절에 오래 다니신 분들의 특징이 있으세요. 교회에서 인사를 하면 보통 이렇게 목례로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절에 많이 다니신 분들은 손을 모으고 꼭 이렇게 인사를 하세요. 그거 보면은 이제 절에 다니셨던 습관이 이제 있으신 거거든요. 이 말씀은 무슨 말인가 하면 오직 구원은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른 종교를 믿고 아무리 좋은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신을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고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확신하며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번 주에 읽었던 책의 한 줄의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 책 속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이 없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 이해 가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가 고난과 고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께 울부짖고 원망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이 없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고난과 고통이 우리의 삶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약속하셨다는 것. 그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을 승리하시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한 주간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